새벽 성서 읽기 시작하겠습니다. 11월 마지막 주간이지요. 25일 월요일 아침에 인사드립니다. 때가 이르면 이런 제목으로 함께 은혜 나누겠습니다. 박노해 시인의 너의 하늘을 보아에서 일부분 골랐습니다. 네가 자꾸 쓰러지는 것은 네가 꼭 이룰 것이 있기 때문이야. 네가 지금 길을 잃어버린 것은 네가 가야만 할 길이 있기 때문이야. 네가 다시 울며 가는 것은 내가 꽃 피워야 할 것이 있기 때문이야. 힘들고 앞이 안 보일 때에는 너의 하늘을 보아. 내가 하늘처럼 생각하는 너를 하늘처럼 바라보는, 너무 힘들어 눈물이 흐를 때는 가만히 내 마음이 가장 깊이 가 닿는 곳에 너의 하늘을 보아. 네, 너의 하늘을 보아라는 제목의 시 중에서 일부를 소개해드렸습니다. 요한계시록 11장 3절에서 12절 말씀 읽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내 두 증인에게 예언하는 능력을 줄 것이다. 그들은 1260일 동안 상복을 입고 예언할 것이다. 그들은 이 세상을 다스리시는 주님 앞에 서 있는 올리브나무 두 그루요, 촛대 두 개입니다. 그들을 해하려고 하는 사람이 있으면 그들의 입에서 불이 나와서 그 원수들을 삼켜버릴 것입니다. 그들을 해하려고 하는 사람은 누구나 이와 같이 죽임을 당하고 말 것입니다. 그들은 자기들이 예언 활동을 하는 동안에 하늘을 닫아 비가 내리지 못하게 할 수 있는 권세를 가지고 있습니다. 또 물을 피로 변하게 하는 권세와 그들이 원하는 대로 몇 번이든지 어떤 재앙으로든지 땅을 칠 수 있는 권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들이 증언을 마칠 때에 아비소스에서 올라오는 짐승이 그들과 싸워서 이기고 그들을 죽일 것입니다. 그리고 그들의 시체는 그 큰 도시의 넓은 거리에 내버리게 될 것입니다. 그 도시는 영적으로 소돔 또는 이집트라고도 하는데 곧 그들의 주님이 십자가에 달리신 곳입니다. 여러 백성과 종족과 언어와 민족에 속한 사람들이 사흘 반 동안 그 두 예언자의 시체를 볼 것이며 그 시체가 무덤에 안장되는 것을 허락하지 않을 것입니다. 그리고 땅 위에 사는 사람들이 그 시체를 두고 기뻐하고 즐거워하고 서로 선물을 보낼 것입니다. 그것은 이 두 예언자가 땅 위에 사는 사람들을 괴롭혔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사흘 반이 지난 뒤에 하나님에게서 생명의 기운이 나와서 그들 속으로 들어가니 그들이 제 발로 일어섰습니다. 그것을 목격한 사람들은 큰 두려움에 사로잡혔습니다. 그 두 예언자가 하늘로부터 자기들에게로 이리로 올라오너라 하는 큰 소리가 울려오는 것을 듣고 구름을 타고 하늘로 올라가니 그들의 원수들이 그것을 지켜보았습니다. 네, 요한계시록은 그 현란한 비유와 상징 때문에 해석이 어렵기로 유명한 성경입니다. 무슨 말인지 하나도 못 알아들으시겠죠? 오늘 본문은 두 증인에 대한 이야기를 담고 있는데요. 과연 이 두 증인은 누구일까요? 하나님께서는 두 증인을 보내셔서 1260일 동안 예언하게 하시고 이들은 굵은 베옷을 입고 나타나는데요. 굵은 베옷은 회개와 애통을 상징하는 옷입니다. 두 증인은 이 땅에 주 앞에 서 있는 두 감람나무와 두 촛대로 묘사되기도 합니다. 스가랴서 4장에서 감람나무와 촛대가 언급되는데요. 그 이미지를 연상하게 합니다. 그들이 하나님 앞에서 특별한 임무를 맡은 존재다 라는 점을 알 수가 있습니다. 두 증인은 초자연적인 능력도 갖고 있었는데 입에서 불이 나와서 적을 삼키거나 하늘을 닫아서 비를 내리지 못하게 하고 물을 피로 변하게 하면서 여러 재앙을 내릴 수 있는 능력을 갖고 있었습니다. 기적을 일으킬 그런 능력을 가진 사람들이라 하겠습니다. 자, 그들이 하나님의 특별한 보호와 능력을 받고 있다라고 우리는 상징적으로 느낄 수가 있습니다. 예언이 끝날 무렵에 무저갱에서 올라오는 짐승이 그들과 싸워서 그 두 증인은 죽게 됩니다. 두 증인은 큰 성에서 죽임을 당하고 그들의 시신은 거리에 버려진 상태가 됩니다. 전 세계 사람들이 그 모습을 보면서 기뻐하고 축하하는 장면이 묘사됩니다. 네, 의인이 죽으면 그렇게 악인들은 좋아하고 축하한다는 것이죠. 두 증인이 전한 회개의 메시지를 많은 사람들이 거부하고 조롱하면서 그들의 죽음을 기뻐하는 것으로 해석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자, 하지만 3일 반이 지나니까 하나님께서 그 시신에 생기를 불어넣으셔서 두 증인이 다시 살아나고요. 두려움에 휩싸인 사람들 앞에서 하늘로 승천하게 됩니다. 하나님의 권능이 결국 승리한다는 상징적인 메시지인데요. 두 증인의 사명이 끝난 다음 하나님께서 그들을 영광스럽게 맞아들이신다, 이런 의미로 볼 수 있습니다. 자, 요한계시록의 이런 구절들은 상징적인 의미가 강하기 때문에 여러 해석이 가능합니다. 그런데 대체로 두 증인은 하나님을 대표하는 사람이나 공동체로 이해가 되는 것인데요. 예, 하나님의 사람이 이런 세상의 악당들에게 고통을 당해서 쓰러졌을 때 박수를 치는 자들이 있습니다. 네, 이 자들이 바로 마지막 때 심판받을 자들이다. 또 쓰러진 사람은 하나님이 반드시 일으켜 세워서 부활시킨다. 네, 이런 말을 우리가 메시지로 받아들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 두 증인이 전한 메시지와 사명은 하나님의 뜻을 나타내고요. 그들의 죽음과 부활, 승천은 궁극적으로 하나님의 승리를 상징하는 장면이 되겠습니다. 자, 의로운 일을 하다가 때때로 실패하거나 조롱과 수치를 당할 수가 있습니다. 나는 죽은 것 같아요. 무의미한 인생을 산 것 같아요. 아닙니다. 아니에요. 두 증인에게 하신 것처럼 하나님은 우리를 다시 일으켜 세우십니다. 이런 믿음과 소망을 가지고 맡은 사명에 충실하면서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는 그런 백성이 되어야 하겠습니다. 여러분, 엄마 나 챔피언 먹었어. <laughs> 이 말로 유명해진 복싱 선수 홍수환. 다 아시죠? 4번이나 다운됐는데 일어났습니다. 5번째는 상대를 때려 눕힙니다. 그래서 KO승을 거둬요. 사전 5기의 신화를 쓴 주인공이 바로 홍수환 선수입니다. 자, 심리학자 이시영 선생은 홍수환이 이길 수 있었던 이유로 이걸 꼽습니다. 사람들의 눈을 의식해서 그대로 절망하고 쓰러진 채로 게임이 끝나도록 심정까지 무너지지는 않았다는 것이죠. 국민일보에서 이시영 선생 분석을 봤는데요. 배짱 때문에, 사람들의 눈을 의식하지 않는 배짱 때문에 힘든 순간에 쓰러질 용기가 있었고 그로 인해서 결정적인 KO 펀치를 피할 수 있었다, 이렇게 설명합니다. 상대 까라스키아, 이 사람은 한 번도 쓰러지지 않았지만 결국 KO 펀치 앞에서 무너지고 말았다는 것입니다. 실패를 두려워하지 않고 다시 일어서는 힘, 바로 이 힘을 이길 수 있는 사람은 없습니다. 오늘 우리도 넘어졌다면 다시 일어납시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맡기신 일에 최선을 다해 나가도록 합시다. 함께 기도하시죠. 하나님, 절망에 빠진 사람을 일으키시는 주님을 찬양합니다. 우리는 때로 주의 일을 행하다가 넘어지거나 쓰러질 때가 있습니다. 수치와 모욕을 당할 때가 있습니다. 그때도 우리 안에서 일하시고 계시는 하나님을 믿고 소망을 발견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김명식, 조하문 두 사람이 부른 내가 쓰러진 그곳에서 함께 들으시죠. 네, 한국기독교장로회 총회교육국이 만드는 말씀과 삶으로 오늘 함께했습니다. 저는 금요일에 다시 오겠습니다.